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C 뉴스 네트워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의회 평택, 화성, 수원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경기도의회 경제과학기술위원회는 지난 27일 부천상공회의소에서 열린 경기도 주식회사 설립 관련 공개 토론회에 참석해 주식회사 설립 관련 추진 배경과 구체적 사업 내용을 듣고 그에 대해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동화 위원장은 경기도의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를 위해 주식회사는 꼭 필요하다며 설립에 차질을 빚지 않도록 신경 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평택시립도서관은 오는 7월부터 8월 여름방학 동안 진행되는 어린이 여름방학 프로그램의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살아있는 공룡화보 130의 저자 홍우식 작가와의 만남, 영유아 책놀이 프로그램 생각팡팡 동화마을, 초등학생 대상 프로그램 꼼지락꼼지락 토털공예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이며 신청 및 기타 자세한 사항은 평택시립도서관 어린이 자료실로 문의하면 됩니다. 화성시 동탄 이신도시에서 서울역을 연결하는 광역급행버스가 국토교통부의 최종 인가로 지난 27일 개통됐습니다. 개통된 광역급행버스는 동탄 이신도시를 출발해 동탄대로를 경유, 서울역까지 30에서 40분 간격으로 1일 33회 운영되며 향후 동탄 이신도시 남측 부지 입주 시기에 맞춰 공영차고지 예정 부지까지 연장될 계획입니다. 수원시는 여성안심 무인택배 서비스를 오는 7월부터 본격적으로 운영합니다. 택배기사를 사칭한 여성 대상 범죄 예방 및 자택에서 택배 수령이 어려운 시민들의 편의 제공을 위해 마련됐으며 서비스는 24시간 365일 운영되고 48시간 동안 무료로 물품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일에 대해 후회를 하고 계신가요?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가 남는다면 하고 후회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요? 어떤 일을 놓치고서 후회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네트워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보이십니까? 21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